그 우리가 오기 전에 밥 먹으면서 막 해보고 싶은 거 이거저거 얘기했잖아요.
네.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아서 이거 해보고 싶다.
그 중에 뭐가 있었죠?
<laughs>
<laughs> 약간 전통 그쪽 가보고 싶기도 하고, 뭐랄까. 안 가봤던 것 같아요. 그냥 흘낏 봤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다시 정할까요?
네.
일본 음식, 로컬 음식 많이 먹자. 지역도 일부러 도톤보리 메인으로 안 가고 완전 로컬 지역으로 가니까. 나도 생각해보면 나 맨날 그 남바 이쪽에서 그 근처에서만 있어서 완전 관광지. 그 로컬 지역은 처음이네. 아이고,
사람이 적진 않네요. 많네요.
엄청 많아. 일본어 할 줄 모른다 그랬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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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의 때만큼 합니다.
해봐요 한번. 그거 좀 아는 거네.
<laughs> 사실 못해요.
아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일본 여자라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맞아요. 저 일본 여자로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아니, 한국인이 아무리 일본인처럼 이렇게 옷 입고 뭐 스타일링하고 이래도 다 안다는데 <laughs> 여기는 가만히 있으면 좀 헷갈리는구나.
승무원분이 저한테 일본어로 말을 거세요.
아, 아니 그것도 그렇고 이제 일본 여성분들이 요새 미디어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한국 여자 많이 따라한대요. 그러니까 비슷해 보이는 거야 서로. 아, 지금 이 시기가 골든위크라서 비행기 엄청 싸고 한국인들 많이 없는데 대신에 다른 나라에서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왔네. 입국 심사하러 가는 셔틀을 타고 가는 길목이 이래버리네. 와, 이렇게 나 도착 셔틀 꽉 찬 거 처음이야 일본에서. 와, 오, 와우, 와, 우르르 다 몰려가. 입국 심사 진짜 헬 게이트겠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어요?
아니, 저기서 좀 신참인가 봐요. 선배가 이제 도와주고 있고 선임이 막 이거 이런 거도 알려주는데 갑자기 저한테 Your QR code is old라는 거야.
어?
비행기에서 우리 타면서 했잖아요. 뭘 잘 못했는지. 그래서 내가 이거 맞는다 하면서 날짜를 다시 보여주니까 갸우뚱하더니 옆에 있는 선배가 이제 도와주고 둘이 무슨 얘기를 하더니 그냥 보내라고. 이게 돼? 근데 이 시기에 지금 렌트카랑 숙소가 싹 다 나갔대요. 외국인들 엄청 많고요.
제 가방이 미리미리 나와 있네. 밀위, 밀위.
뭐라고?
네?
뭐라고 했어?
밀위, 밀위.
이걸 해야 돼요. 일본은 QR 찍고 이제 수속 완료. 모두 갖고 전자신고 게이트로 이동.
전자신고.
가면 돼요. 엄청 간소화됐죠? 일본 입국이. 오히려 한국에서 온 사람 아예 없어요. 우리만 거의 유일한 한국인이었어. 중국 분들 엄청 많고. 도착.
일본 광고가 참 특이한 것 같아요.
딱 뭔가 이미지적으로 머리 박히게 잘 만들지 않아요? 호텔 난이 있는 골든위크에 제가 호텔을 준비했습니다.
오!
근데 문제는 저희 셋이 다 같이 자야 돼요.
아, 좋아요, 저는.
상관없어요?
네.
아, 방이 없어 그만큼. 도토르다, 도토르. 일본의 이디야 같은 곳인데 커피 마시는데 커피 싹 때리고 갈까요? 한사발이?
좋아요.
한사발위?
한살발, 한살발.
이해할 수 없는 MZ. Hello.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 이거 너무 기분 좋아. 종이 빨대 아니라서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한사발이.
한사발위.
아,
어? 그냥 차예요. 진짜 그냥 아이스티.
달콤한 거 아니고?
네.
아, 그 녹차 같은 거야?
네.
되게 문화 충격이다. 뭐야.
약간 일본 하이볼 느낌인가 보다. 일본 하이볼도 안 달은 거 알죠? 원래.
근데 전 좋아요.
와, 에쏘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약간 보리차 같은 느낌? 괜찮네.
약간 똑똑한 남자라고 해서 만났는데 말만 잘하는 남자구나.
네. <laughs>
우리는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몇 번 타야 돼요?
저쪽이에요. 한큐 방면인가? 뭐 한큐 호텔 방면인가? 뭐 그거 타라 그러던데? 버스 타고 일본 시내 공항에서 진입해보는 거 처음이야.
오토바 때보다 잘.
그게 뭐임? 죄송하다고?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오히려 시내 진입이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 가격은 근데 이게 더 비쌉니다. 1800엔, 1700엔 이 정도 하는데 한국어 되는 게 너무 편하죠. 오, 이게 맞아? 신한큐 호텔이라 그랬는데. 아, excuse me? 아, New 한큐 호텔?
Okay, number 5.
Number 5, 3 adults.
How do you pay? Cash or credit card?
아, credit card.
Credit card, please. You got a machine.
This much I couldn't find the name of the station. New Hankyu Hotel.
Osaka Station 2.
Osaka Station. 아, 오케이.
クレジット
아, New Hankyu Hotel.
ニューハンキ ョホテ ル、ニューone way credit
네, New Hankyu Hotel. One way, credit card, yes. 아, 도와주시는 분이었구나.
OK.
좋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친절하시네.
Two はい、 three receipt OK.
<laughs> That's it.
OK.
목적지를 말하면 짐을 이렇게 써주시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고 못하나 일본도?
들고 탈 수 있을걸요?
한국은 안 되잖아요.
아, 요즘에 안 돼요?
예전에 바뀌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좀 해주세요. 서울교통공사를 위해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 이용하자. <laughs> 아니 근데 그냥 난 걸어다녀.
맞는 말씀입니다.
1시간 거리는 전 걸어다녀요. 그거라도 안 하면 유산소 할 일이 없어가지고. 살 너무 찌고 있잖아. 이거 봐요.
<gasps>
여기서 찍으면 다 그래 근데.
탈 때 내면 돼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한 몇 분 정도 걸려요?
한 40분 정도? 이거 좋은데요?
그러니까.
나 들고 못할 줄 알았는데 이게 뭐라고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 일본은 되나봐요. 아, 이거 하지마 오줌 마려. 여기 화장실 없어요. 아니 화장실 있어. 화장실 있어. <laughs> 그 화장실 저거 많이 마셔도 돼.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 진짜네? 버스 안에 화장실 있는 거 처음 봐요.
비싼 이유가 다 있다니까. 원래 저거를 타고 가는 거잖아.
아, 그런 거였어요?
근데 기차가 더 빠르냐 왜? 뭐야 거울 또 왜? 또 화장하게?
아, 저 아직 마스카라를 안 했거든요.
메이크업 끝났어요?
네.
이게 지금 완전체 망고 완망?
맞아요. 안녕하세요. 본체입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분이랑 다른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사람이랑 닮은 이쁜 사람이죠.
제가 약간 상위호환.
벌써 지금 거의 도착이거든요? 한 40분 만에 도착하는 것 같아요. 도착입니다. 호텔 뉴 한큐. 여긴 거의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강남 느낌이야. 맞아, 딱 강남 느낌. 도톤보리가 홍대고 여기가 성수래요.
최근에 휴대전화, 지갑, 여권 등을 잊고 내리시는 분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 다 챙겼어요.
일본은 우버가 돼서 좋아.
너무
아, 저 뒤에 화장실을 이용도 못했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자, 그래서 짐을 챙겨서 가면 됩니다. 설마 잃어버린 건 주셈 주셈. 빨리빨리 좋아져. 나 효율성 좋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안전띠 하셔야 됩니다. 해외에선.
はい.
사실 지금 가는 호텔이 호텔 플라자 오사카라는 곳을 선택을 했는데 우메다 지역에서 좀 멀지 않는 데 있고, 여기를 굳이 선택한 이유가 제가 예전 일본 영상에서 아파 호텔이라는 데를 갔어요. 유명한 일본 호텔 체인이거든요.
저도 거기 묵어봤어요.
많은 구독자분들이 여기가 우익 호텔이라는 거야.
음.
실제로 어떤 지점에서는 막 우익 관련 서적 있잖아요. 일본 옛날 그 제국주의 식민지배 이런 걸 합리화하는 그런 서적 같은 것도 막 갖다 놓고, 그때 같이 간 친구한테도 이 얘기를 했더니 아예 몰라.
어,
제가 갔을 때도 여전히 한국 분들 많았습니다. 근데 다 모르는 눈치였어요. 여기도 뭐 가봤다고 하는데 모르잖아요.
전혀 몰랐어요. 처음 들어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아시고 나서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되, 근데 토요코인이나 뭐 이런 가성비 호텔이 많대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억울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몰랐습니다. <laughs> 여기도 몰랐대잖아.
으리으리해요.
다 들어주시고 저기 앞에 계신 분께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방문을 하게 됐고, 위치도 되게 좋고 일본의 로컬을 즐기고 싶다 오사카에서 그러면 일로 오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에 큰 호텔이 많이 없는데 여기는 공간도 넉넉하고 바로 올라가면 되나요?
저희가 외국 분들은 3층에서 별도로 체크인해줘요 원래.
네. 어? 나 살 빼라는 소린가?
내가 타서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살 좀 빼세요. 최근에 얼마나 살만한가 봐?
네. <laughs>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맞습니다. 아, 여기서 따로 체크인을 하는구나.
일단 앉아 계시면 저희가 welcome drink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한국어를 무지 잘하시네요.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세요? 아.
한 잔의 여유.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 모름.
방법 알려줄 사람 모르겠어요. <laughs> 쓸데없는 시간 낭비 안 한다.
원래 MZ는 그렇게 포기가 빨라요? 도톤보리 쪽은 가격도 가격인데 좁잖아요. 이쪽 외곽 지역으로 오면 올수록 호텔도 넓어진다 그러고 더 로컬에 가깝다 그래가지고.
주소역 부근에 맛있는 집들 다 저희가 지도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
어메니티가 실질층에는 다 비치가 되어 있긴 한데 혹시 더 원하신다면 여기 3층이랑 1층 로비에서 찾아가 주시면 감사하시겠습니다.
네. 아, 저기 있네요. 네. 엄청 세심하고 친절하시네. 제가 만든 여름용 옷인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 활동하는데 엄청 편하고 잘 마르고 그래요. 나중에 손빨래도 해보세요.
제가 더위를 너무 많이 타서 좀 힘들어하거든요.
네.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궁금해요. 이게 방 어떨지도. 이건가요? 오, 우와, 엄청 넓은데 여기서 봐도? 옆에 있겠죠? 야, <laughs>
저 이렇게 넓은 일본 숙소는 처음 봐요.
한강뷰 같이 강뷰가 있네. 와, 너무 좋은데요?
짱이다.
여기 막 뛰어다녀도 되겠다. 맨날 원래 피해 다니는데 가방 같은 거. 넓어서 좋습니다. 넓어서 좋아. 내가 계속 멀어질 수도 있어.
화장실.
어머! 저 무릎 여기까지 올려야 돼요. 끔찍.
높은 곳에서 싸라는 거네.
턱이 진짜 높아.
칫솔차 안 가져오면 다 주고. 일본 이런 게 좋다니까.
되게 쾌적하다. 화장실도 이렇게 넓은 건 처음 봐요, 일본.
도톤보리에서 조금만 나오면은 좋네. 좋은 데가 많아. 여기 앉아서 막 밤에 그냥 우리끼리 편의점 음식 먹어도 되겠는데? 너무 좋은데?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짜잔. 요거 인기 엄청 많았던 차콜 그레이 3차입니다. 버전 3. 조던도 1, 2, 3, 4 지금 39까지인가 나왔잖아요. 똑같아요. 영알남 후드 3 퀄리티 더 높였고 가격은 조금 더 낮췄습니다. 노력해가지고 가격이 낮아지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여기 원래 와펜 있었잖아요. 요거 한쪽 더 달았어. 한미 연합훈련 마냥 우방 메타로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를 customize 할 수 있는, 그리고 주머니 퀄리티도 조금 올렸고 개선해서 나왔으니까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해외에서 우리 안전만큼 챙기자고요. 이런 마음이 편해져. 저기 돈키호테가 있어요. 이런 돈키호테 진짜 개꿀이거든요. 도톤보리 돈키호테 가려면은 사람들이 일단 엄청 많아서 tax refund라도 받으려고 그러면 거의 뭐 비행기 기다리는 줄 마냥 엄청 기다려서 해야 되기 때문에 로컬 돈키호테가 진짜 꿀인데. 아, 이쪽이 하나의 뭐 먹자골목 같은 건가요?
네. 여기
주소역 근처. 근데 아파 호텔을 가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 우익 논란 이런 게 있더라고.
그런 얘기는 좀 있었어요. 직원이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한 호텔에 국한돼서 한 얘기가 있어요. 저는 직접적으로 많이 부딪히지 못했는데 그런 얘기는 종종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좋은 호텔이 너무 많아서 사실 일본에 아파 안 가도 토요코인 이런 데도 좋고, 그리고 여기 플라자 오사카 여기도 너무 좋은 옵션이고.
아파 호텔은 정말 작아요. 한국 음식 가게예요.
한국인은 정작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여기 이 지역 자체가. <laughs> 2층에 노래방이라고 돼 있어. 손님들 보이는데 다 일본 분들이고.
서울 팩토리라고 써요.
아, 서울 팩토리. 여기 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색다른데 오사카 같지가 않아요. 일본 사람밖에 없어요. 일본 사람밖에. 오줌 싸는 동상이 많은 걸 설명한다고 합니다. 술 먹고 오줌 아무데나 갈긴다고. 와, 이거 뭐임? 에이, 거짓말. <laughs> 거짓말.
이게 언제 또
어? 에이, 낚싯줄 같은 거 있겠지 뭐 저기. 어? 아이, 이거 어떻게 이러지? 와,
오, 완전 신기해요.
이 사람 뭐야? 이거 가짜죠? 아니 근데 진짜 일본인밖에 없는 곳은 처음 와봐요.
진짜 로컬입니다.
근데 이제 로컬인 건 좋은데 그냥 한국 분들만 오셨을 때 좀 어려움이 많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희가 그 가게들한테 영어하고 한국어 가능하게 메뉴를 좀 만들어 달라고 많이 요청들 하고 있어요.
아, 일본어 막 파파고 하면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게 맛이잖아요, 또 여행의 맛.
네.
아, 이게 일본이다, 이게 일본이야.